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참 여러 가지로 어, 혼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굉장히 에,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이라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새벽 예배도 또 수요 예배도 금요 회복 기도회도 주중 집회를 다 영상으로 하게 된 것도 어제 갑작스럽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미리 여러분에게 다 알려드리지 못하고 상황이 변함에 따라서 그렇게 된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영상이라고 하는 도구가 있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게 되어서 한편으로는 감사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제 수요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수요 예배 때만 여러분, 또 금요일 회복 기도회 때만 여러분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여러분과 좀 만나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오늘이 사순절 첫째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사순절 말씀 여행 이런 제목으로 사십 일 동안 여러분과 영상을 통해서 좀 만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갑작스럽게 하게 되기 때문에 모든 영상 준비라든지 세팅이 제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사실은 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모든 게 갑작스럽게 된 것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서 아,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재수요일입니다. 재수요일은 팔 세기에서 십 세기경 온 회중의 머리에 재를 뿌림으로써 사순절 참회의 시기가 되었음을 아, 알리는 데서 유래합니다. 재수요일이 되면 예배자들은 종려나무 잎을 태워서 얻은 재로 이마에 십자가 표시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사순절은 재수요일에서부터 부활절 전날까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을 말합니다. 재수요일부터 부활절까지가 사십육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간에 여섯 번 주일이 있거든요. 그 여섯 번을 빼게 되면 사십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순절 말씀 여행은 이제 오늘 수요일에서부터 수, 목, 금, 토 하게 되겠고요. 주일은 이제 빼고 주일은 주일 예배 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 이렇게 육 주간 아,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사십 일간의 말씀 여행을 할 때 김용복 목사님이 쓰신 세상을 바꾼 한 주간이라고 하는 그 책을 참고로 했습니다. 참 내용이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메시지를 재구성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사순절 첫째 날인데요. 오늘은 예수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다, 이런 주제입니다. 먼저 성경 본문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러분도 어, 여러분이 계신 자리에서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저와 함께 읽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 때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삼 년간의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마지막 일주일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처음 들어가셨을 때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을 하셨죠. 그 뒤에 무리를 가르치시기도 했고요. 유대인들과 논쟁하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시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체포되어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세상을 바꾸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사건이 마지막 예수님의 일주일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 여행을 하는 가운데 세상을 바꾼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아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경험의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 오는 길에 벳바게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동네에 들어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라고 주인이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들어갔어요. 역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왜 이렇게 내 나귀를 끌고 가라고 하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가르쳐 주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아무런 다른 이야기가 없이 그대로 순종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놀라운 예루살렘의 사건이 일어나는 그 세상을 바꾼 한 주간의 그 사건 중에 첫 번째 이야기는 순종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제자들이 순종을 했어요. 예수님 말씀에. 그리고 나귀, 나귀 주인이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귀가 순종을 했어요. 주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는요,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순종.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얼마나 주님께 순종했는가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자 나귀 주인이 아멘 한 것이죠. 아멘 하는 삶, 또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 참 귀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끌고 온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 둘레에는요 여러 개의 문이 있어요. 문이 하나가 아닙니다. 근데 동편에 있는 문이 금문이에요. 예수, 예수님은 이 금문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예루살렘에 오게 될 때에 이 금문으로 들어올 것이다라고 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야, 메시아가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나귀를 타고 금문을 통과해서 가셨습니다.
그때 무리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나뭇가지를 펼치고요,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외쳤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왕을 환영하듯이 맞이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궁금한 점이 있어요. 왜 하필 나귀를 타셨을까요? 다른 짐승도 많은데 어느 문화에나 힘과 승리를 상징하는 그런 상징물은요, 말입니다. 말. 로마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입성할 때에 네 마리의 말이 끄는 콰드리가라고 하는 전차를 탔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벤허라든지 이런 영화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웅장함과 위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귀는 일단 아, 비주얼 자체가 말과 비교가 되질 않습니다. 별 볼품 없고요. 또 게다가 나귀가 그렇게 똑똑하지 못합니다. 미련합니다. 고집이 세다고 하네요. 나귀는 전투가 아니라 주로 짐을 나르는 데 사용되는 그러한 짐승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나귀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승리자로, 세상의 권력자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과 조롱, 핍박받는 메시아였죠. 칼과 창으로 원수를 정복하는 그런 메시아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원수의 칼과 창에 찔려 돌아가시는 메시아였습니다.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로, 십자가로 향해 나가셨습니다. 그분은 겸손의 메시아이십니다. 당시에는 그 뜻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제자들에게도 이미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장차 이 나라의 임금이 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실 우리의 스승님이 십자가를 진다, 비참하게 돌아가신다, 있을 수 없는 일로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스승님이 고난받으실 리 없다, 그렇게 여긴 것이죠. 자기들 생각이 주님 말씀보다 더 강했던 겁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야, 이분이 우리의 임금이 되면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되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행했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분이 임금 되면 경제 문제는 해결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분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겁니다. 바로 그분이 이제 세상을 다 평정하고 왕으로 등극하시는 거죠. 야, 이제 됐다. 이제 됐다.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신, 맞이한 것입니다. 정치적인 메시아를 그들은 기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왕으로 오시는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겉옷까지 벗지 않았습니까? 무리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아차렸지만 그 메시아가 어떤 일을 하시는 메시아인지는 몰랐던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행하셨던 그 놀라운 기적, 역사, 경제적인 문제의 해결자, 병든 자를 치유하는 놀라운 기적의 어떤 소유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분이 이분이 임금만 되면 모든 문제의 해결이 이루어지겠구나 생각을 하신 겁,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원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인간의 불행을 근본적으로 고칠 구원의 길을 내시려고 오신 것인데, 이들은 당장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 그들의 삶에 찌든 당장의 문제를 해결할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환영했던, 종려가지를 흔들었던 그런 무리들과 똑같습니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각자 주님께 바라는 바를 우리도 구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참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오직 구함은 빨리 코로나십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병든 자들이 치유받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염병에 걸리지 않는 것일 겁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없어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병과 경제적인 문제와 또 우리 삶의 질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는 구합니다. 구해야죠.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진정으로 구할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구하지 말고 보다 근본적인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싶어 하실까, 이것을 아는 것이에요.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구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참된 진리를 알게 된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세상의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참 구원의 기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순절, 예수님과 동행하는 이 영적 여정을 걸으면서 늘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주님께로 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주님이 우리를 통해 구하기를 원하시는 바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그 좋으신 주님을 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기치 않은 은혜로 여러분의 삶을 풍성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것은 세상의 필요가 아니라 그보다 더 궁극적인 영원한 것, 구원의 기쁨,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은총을 주시고자 오셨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깨닫는 영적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치료하시고 그들에게 보다 궁극적인 예수의 구원의 은총도 허락해 주옵소서. 진정한 이 땅의 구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는 은혜의 절기로 전화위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늘 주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